자, 삼 번 보겠습니다. 아, 에프엑스 삼 차 함수고요. 어, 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이십육을 가질 때 극대값을 구하라 이랬네요. 자, 일단 삼에서 극소, 그러니까 삼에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힌트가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이 멘트에서 우리는 이제 f prime 삼이 영인 걸 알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극소 값이 마이너스 이십육이라는 거에서 에프 삼이 마이너스 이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식 두 개, 미지수 두 개, 어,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냥 연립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조금 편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미분부터 하면요. f prime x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근데 지금 f prime 삼이 영이니까 삼을 대입해서 일단 a를 구해볼게요. 삼, 삼, 구니까 이십칠. 그 다음에 삼, 육, 십팔 플러스 a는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f prime x식이 나왔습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고요. 이거 인수분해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럼 x 이렇게 인수분해까지 되겠죠? 자, 그럼 왜 인수분해까지 했냐면 이제 우리가 어차피 극대값 구해야 돼. 음, 그래서 극대값 구해야 돼서 인수분해 한 겁니다. 자, 그럼 제 그래프 그리면 삼 차 함수 그래프 일반적으로 최고차항이 양수면 n자 형태를 띠겠죠. 그리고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고요. 여기가 삼일 때입니다. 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지금 이쪽 라인이 이쪽 라인이 마이너스 이십육 라인 됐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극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음, 여기 얼마냐? 지금 이걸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물론 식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음, 물론 이제 이것도 써먹어야죠. 어, 근데 이제 공식 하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극대극소의 차라고 해서 배웠던 공식이 있는데 기억을 하시려나 모르겠네요. 극대, 극소, 차 해가지고 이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 그리고 a는 최고차항 계수입니다. 그리고 알파 베타는 이 극점일 때의 위치고요. 자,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 어, 삼 빼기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해보시면 어, 사의 세제곱이죠? 약분하시면 이고요. 사, 사, 십육, 음, 삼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극대극소 차가 삼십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얘가 이십육이니까 삼십이 차가 나려면 극대값은 얼마야 되냐?
어, 얼마야? 사 올라가면 육이죠? 그래서 극대값은 육이면 됩니다. 이렇게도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뭐 연립방정식 풀어도 괜찮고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죠.